잠언 3장 27절로 31절, 믿는자의 갖출 힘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람이 어떤 분야에 힘을 갖추었다고 했을 때에는 사용할 만한 무대를 만났을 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힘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또 형제들을 향하여서 그 무대를 발판으로 실력이 발휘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믿는 자들이 갖추고 또 나타내야 할 그러한 실력 행사에는 무엇이 있겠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먼저는 베풀어주는 힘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믿음은 믿음의 형제들을 무대로 삼아서 베푸는 힘과 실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은 쌓아놓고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필요를 따라 섬기라고 주신 것임을 우리는 잊어서 안 되겠습니다. 주인이 하나님이시므로 주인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과정이요 또 결과입니다. 27절에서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미요. 무엇을 은사로 받았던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우리가 베풀 만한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지식을, 또 어떤 이에게는 재물을, 또 어떤 이에게는 위로하는 마음을 남들보다 조금 더 주신 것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자신을 교만한 자로 만들어가서는 안 될 것이고 필요한 자들에게 나눠주라고 베풀어주라고 더 주신 겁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마스크가 많이 부족한 시점에 일부 사람들이 이 사재기를 통해서 부를 추구하려고 해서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더 많이 가졌다는 것이 자기들을 위한 수단이 될 때 비난을 받는 것 같이 우리 신앙적 측면에서 우리가 마스크 사재기한 사람들을 손가락질 할 만한 그런 떳떳함을 가지고 있겠는가? 하나님께서 조금 더 주신 시간, 물질, 건강, 우린 이런 것들을 더 달라하고 더 쟁여 놓으려 하지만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자기를 위해서만 사용한다 그러면 이것은 비난받아 마땅한 겁니다. 우리 믿은 자들이 받는 은사와 모든 달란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만이 아니라 또한 나눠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수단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더 받은 것이 나의 권리가 아니라 베풀어 주어야 할 받을 자에게 권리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27절에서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분명 내 손에 있는 힘인데 나의 것인데 이것을 받을 자가 생기게 되면 그에게 마땅한 권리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사람의 논리로는 우리가 수긍할 수 없으나 이게 하나님의 논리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잠시 맡기셨다라고 하는 그런 청지기 의식이 발동돼야지만이 베푸는 힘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 같이 우리도 받을 자를 찾아서 내어줄 줄 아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 믿는 성도들이 갖추고 나타내야 될 실력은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채움받는 힘을 발휘해야 됩니다. 이 믿음의 성도들은 공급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이 나오는 자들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밥심으로 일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신심으로 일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공급이 되므로 다른 것으로 만족 삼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기를 성도들은 악한 자 형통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이웃이 잘 되고 부함도 부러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29절에서 네 이웃이 네 곁에서 안연히 살거든 그를 모해하지 말며, 옆에서 편히 사는 사람들 시기하지도 말고 또 부러워하지도 말고 다투지도 말라 그랬습니다. 31절에서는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아무 행위든지 좇지 말라. 사람이 자기 만족이 없으면 계속해서 원망과 불평이 끊임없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께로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인해서 실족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웃의 부함을 함께 즐거워하고 악인의 형통함을 경계하며 그 행위를 부러워하거나 따라하지 말아야 됩니다. 부모의 사랑을 충분히 받으며 자라나는 그런 자녀들은 건강한 인성을 함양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는 성도들은 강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 체험받을 것이기 때문에 세상의 것에서나 사람 앞에서 움켜쥐려고 하는 거, 그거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체험받는 것이 우리 성도의 힘과 실력인 줄 알아서 날마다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다 받고 가득 찬 은혜의 상태로 살아가는, 또 그 은총을 함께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그러한 힘과 실력 있는 믿는 백성들로 살아가는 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